악기 회사로 유명한 야마하. 사실 야마하는 만물을 창조하는 회사인데.
처음엔 평범한 수입 피아노 수리점이었던 야마하. 뚝딱뚝딱.
음, 피아노 수리하다 보니까 깨달은 건데 나 피아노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. 업그레이드 컴플리트. 피아노 제작 가능.
야마하 피아노 탄생. 여기 악기 수리하는 곳 맞죠?
예? 어, 맞죠?
바이올린.
우린 피아노 수리점인데 까짓 거 한번 해보죠 뭐.
여기 통기타 수리하는 곳 맞죠?
<laughs> 까짓 거 한번 해보죠 뭐.
뚝딱뚝딱.
음, 각종 악기들을 고치다 보니까 깨달은 건데 다른 악기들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. 업그레이드 컴플리트. 각종 악기 제작 가능.
여기 악기 수리점 맞죠?
<laughs> 네, 맞습니다.
여기 두고 갈게요. 일렉 기타.
오, 이건 예상 못한 건데. 최신 전자악기라니. 음, 까짓 거 한번 해보죠 뭐.
뚝딱뚝딱.
음, 각종 전자악기들을 고치다 보니까 깨달은 건데 전자악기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. 업그레이드 컴플리트. 전자악기 제작 가능.
굉장하군. 뭘 던져주면 그 즉시 능력을 획득하다니. 야마하는 저그 같은 거구나.
음, 각종 전자제품들을 고치다 보니까 깨달은 건데 앰프랑 오디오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.
어?
업그레이드 컴플리트. 앰프 및 오디오 제작 가능.
이젠 지 혼자서 진화하네. <laughs>
전자 디지털 사운드 이거 재밌네. 아예 사람 목소리로 만들어 볼까?
미쿠미쿠하게 해줄게.
업그레이드 컴플리트. 보컬로이드 제작 가능.
보컬로이드가 야마하에서 제작 유통하는 거였어?
음, 나무로 된 피아노들을 고치다 보니까 깨달은 건데
네가 뭔 시타르타요 맨날 깨달아. 이러다 열반에 들겠어 아주.
목공으로 가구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. 업그레이드 컴플리트. 가구 제작 가능.
자네가 모든 만물을 이해한다는 피아노 수리점인가?
예, 뭐 사람들은 그렇게 부르더군요.
우리 군에 사용될 목재 프로펠러의 생산을 부탁한다.
만드는 건 괜찮은데 테스트를 거쳐야 되걸랑요?
그래서?
뭐긴 뭡니까? 테스트할 때 사용할 엔진 좀 빌려주십시오.
오케이.
자, 엔진도 받았겠다. 테스트 들어가자.
고장.
아이씨, 엔진이 또 고장났어. 뭐 이딴 쓰레기가 다 있담. 프로펠러 좀 만들자고. 엔진 고장나고 수리하는 것도 한두 번이지. 어?
나 진짜 이대로는 못 참아. 지금 당장 엔진을 만들어 버리겠어.
어?
업그레이드 컴플리트. 엔진 제작 가능.
미친놈들.
엔진도 만들었겠다. 뭐 좀 해볼까? 업그레이드 컴플리트. 오토바이 제작 가능.
성능 안 좋은 거 아니야? 아니요, 그 저희들은 자동차 회사라서 저희들이 따로 만드는 엔진이 있는데 야마하 엔진으로 바꿔바꿔랑요. 엥? 이니셜 D에 나오는 에이 이팔육 엔진을 야마하로 바꿨더니 어우, 성능이 십마력이나 올랐어요. What the fuck?
하하.